전 실장님, 지금 카메라.
아, 네.
Clock ticking, time is over. Before you know you're older, so sober, alone, you getting my cold shoulder. You crying like it's rain, you causing all the pain. No closure, I'm colder. You getting nothing, Joker. You getting nothing, Joker.
안녕하십니까. 차달로그의 차 파는 남자 김대호 실장.
전희정 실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람보르기니 우라칸 차량 가져왔고요. 정말 괴물 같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데 단 3초밖에 걸리지 않는 고배기량의 5200cc 차량입니다.
아, 네, 정말 멋있고 신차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 차량 스펙은 어떻게 될까요?
이 차량의 스펙은 연식은 2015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32,000km, 사고 여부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신차 가격으로는 3억 4천 정도 나오고 큰 옵션으로 세 가지가 분류되는데 리프트 기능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0인치 휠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엔진룸 쪽에 글라스 유리로 인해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차량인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차달로그에서 현재 얼마에 판매되고 있을까요?
지금 현재 차달로그에서 판매되고 있는 금액은 2억 2,900만 원, 2억 2,900만 원 차량입니다. 그럼 오늘 이 차 한번 보러 가시죠. 스포츠카답게 날렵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달리는 차량이다 보니 범퍼나 라이트 부분에 돌튀김이나 칠이 벗겨질 수 있는데 그런 부분 없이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또한 준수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 휠 타이어 기스 전혀 없으며 타이어 트레드 앞 타이어 60% 정도, 뒷 타이어는 교체 예정입니다. 실내의 전체적인 상태는 사용감 없이 준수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기판 12.3인치가 들어가 있으며 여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람보르기니 차량은 세 가지 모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트라다 모드, 스포츠 모드, 코르사 모드.
네, 오늘 슈퍼카 차량 우라칸 살펴보았는데요. 차량 정말 대단하고 멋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하늘의 넘버원은 제트기, 지상의 넘버원은 람보르기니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이쪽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희 차달로그에서는 대차, 매입, 저금리 할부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이쪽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